이어서 세례수 축복이 있겠습니다.
하느님, 성사의 표징을 통하여 보이지 않는 힘으로 구원의 신비를 이루시니 주님께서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물이 세례성사의 표징이 되게 하셨나이다. 태초에 성령께서 물 위에 머무시어 거룩하게 하는 힘을 주셨으며 죄를 짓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세례를 미리 보여주셨나이다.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홍해를 건너 파라오의 종살이에서 벗어나게 하시어 세례받은 새 백성의 예표로 삼으셨나이다. 성자께서는 요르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을 충만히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어 옆구리에서 피와 물을 흘리셨으며 부활하신 다음에는 너희는 가서 모든 이에게 복음을 전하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어라 하고 제자들에게 명하셨나이다. 그러므로 교회의 정성을 굽어보시고 교회 안에 세례의 샘이 솟아나게 하소서. 성령을 통하여 독생 성자의 은총을 이 물에 부어주시어 하느님의 모습을 따라 창조된 사람이 세례성사로 온갖 묵은 허물을 씻어버리고 물과 성령으로 새로 태어나게 하소서. 주님, 성자를 통하여 이 물에 성령의 힘을 충만히 부어주시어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 묻힌 모든 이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하소서.
아멘. 샘들아 주님을 찬미하고 영원히 주님을 기리며 높이 받들어 모셔라.